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멀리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한림읍 산롱남로에서 보내주신 도요타 미싱에서 판매한 5080이라는 기계인데 워낙 오래돼서 부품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기계입니다. 일단은 이 기계는 wheel lifting arm unit이라 가지고 옷감을 밀어주는 상하 이송장치가 고장나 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wheel lock shaft unit 톱니 수평 이송장치라 그러죠. 요것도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북집이라 그러잖아요. 이 보빙까지도 손상이 돼 가지고 이걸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던 기계 북집을 제가 한 400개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찾아냈어요. 똑같은 북집을. 요새 북집들하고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 사이즈가 달라서 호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했었는데 멀리 제주도에서 수리를 못해서 보내주신 기기 때문에 특별히 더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까지 추적을 해서 이 북집을 찾아서 지금 이제 수리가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애먹었던 기계들이 요즘에는 고치다 고치다 못 고치는 기계들이 자꾸 오네요. 그러니까 수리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laughs> 많이 소요가 됩니다. 옛날하고 다르네요. 경제가 어려워져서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이 정도 되면은 기계 사용 막 버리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지금은 이걸 어떻게 하든 고쳐서 사용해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실정입니다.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이 기계 같으면은 부품이 전혀 호환이 되지 않으므로 수리가 어려운 기계입니다. 사실은 이건 뭐 북집 하나만 손상됐어도 문제가 발생하는데 구하지를 못하는데 이송장치, 기어, 뭐 북실을 감아 보려고 여기죠. 요 북실을 감아 보려고 북실 감기 장치를 꼽았잖아요. 꽂고서 우측으로 제끼니까 천둥 번개 소리가 났습니다. <laughs> 오랫동안 사용을 못 하셨던 기계예요. 그랬다가 또 이제 수리해 보신다고 기계를 뜯었던 이런 흔적들이 여기 비록 지금은 부드럽게 돌아가는데 이거 우측으로 밀자마자 천둥 번개 소리가 났습니다. 꽉꽉 하면서. 그럼 수리가 안 된 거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돌지를 못했던 이런 사연이 있는 기계입니다. 예, 며칠 걸렸어요. 이 기계에 도착된 지가 오래됐는데 부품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문제가 많이 발생했던 기계인데, 예, 다행히 지금은 이제 부품이 구해져서 북집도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똑같은 사이즈를 찾아 넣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위실을 끼워 봐야 되죠. 과거에 나왔던 도요타 재봉 드릴에서 도요타 재봉의 5080 이제 과거에 나왔던 기계들은 요즘 기계들하고 달라서 호환이 잘 안 됩니다. 부품을 서로 사고 호환이 안 돼요. 그래서 수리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은 이런 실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실 끼우는 것도 좀 까다롭죠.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사용하실 때 실을 끼우셨으면 빼지 마세요. 이걸 함부로 빼시면 나중에 다시 끼우려면 애 먹습니다. 그러니까 실을 요 끝부분을 묶어서 이제 칼라를 바꿀 때는 끝부분을 묶어서 이렇게 당기세요. 그럼 바늘까지는 그냥 내려오지 않겠어요? 그럼 바늘까지 내려온 뒤에 장치를 요거 실, 요 부분만 끼워 주시면 되잖아요. 묶은 게 여기까지는 그냥 나오거든요. 예, 위실을 확 거꾸로 잡아 빼고 난 뒤에 위실 끼우는 순서가 틀려도 바느질이 안 되거든요. 고장의 원인이 실을 잘못 끼우는 경우도 고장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위실을 사용하시고 나서 위실을 빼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옷감을 꼽아 놔 주세요. 이렇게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꽃감을 꼽 바늘까지도 이렇게 끼워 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느질이 잘 돼야 되는데요. 자, 바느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주도인데요. 이거 쓰시다가 또 고장이라도 나면은 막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아예 교체할 수 있는 부분을 다 모두 교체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바느질 패턴 다이얼이라고 그러죠. 이 지그재그 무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그재그 되고 세발뜨기 되고 뭐 이런 기능들 뭐 크게 사용하지는 않는 기능들이지만은 예, 박음질을 지금 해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누빔 바느질 뭐 이런 건 중요한 바느질은 아닙니다. 여기 쓸만한 바느질 없네요. 오버록 스티치라 그래가지고 옷감의 가장자리가 이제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요 기능, 요건 좀 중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어떤 기계든지 다 똑같습니다. 이게 많이 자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으면은 간단한 부분도 고착해. 요게 이제 후진할 때 버튼을 눌러주는 후진 레버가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래실 위실 장력을 조절하는 부품으로 만지시지 마시라고 제가 조정을 해놓고 수리하면서 빨간 표시를 해놨습니다. 앞으로 뒤로 잘 가고 있고요. 예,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박음질되고 있습니다. 예, 멀리 제주도에서 보내주신 도요타 미싱의 5080이라는 기계, 예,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